자, 23번 공개주의 원칙에 대한 부분인데, 공개주의와 관련해서는 먼저 정리 먼저 해보겠습니다. 공개주의는 매우 중요합니다. 페이지 31페이지 서브노트 80번입니다. 공판 절차의 공개. 그래서 공판 절차에는 공개가 원칙이어서, 그다음 이제 심리, 증거조사를 중심으로 한 것들 심리인데, 심리는 비공개가 가능하다. 그런데 비공개도 피고인 가족 3인만 방청 허용, 이렇게 제한적 비공개도 허용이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판결은 반드시 공개, 그러나 평의는 반드시 비공개라고 하는 것. 특히 판결 선고는 반드시 공개한다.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재판 비공개 결정, 판결 전 소송 절차에 관한 결정으로 불복이 불가능합니다. 원래 불복이 불가능한 결정은 이유를 생략해도 좋지만 재판 비공개는 반드시 이유를 게시해야 된다. 그래서 이게 이제 법원 조직법에도 있고, 예를 들면 피해자의 진술은 비공개가 가능하다. 비공개가 가능한데 이 경우에는 이유를 게시해야 된다. 그리고 피해자 진술의 비공개 결정은 불복할 수 없다. 자, 다섯 번째, 촬영 중계방송 등을 위해서는 재판장의 허가를 얻어야 되는데, 재판장은 피고인의 동의가 있는 경우에 하나의 허가할 수 있는 것이 원칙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소년보호 사건, 소년의 보호와 교양을 위한 것으로 반드시 비공개, 성폭력 범죄는 비공개할 수 있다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7번 재판 비공개가 위법한 경우 비공개로 진행된 공판기일의 증인신문은 설령 반대 신문권이 보장되더라도 위수중이고, 이는 비공개 이유를 밝히지 않은 경우도 마찬가지다. 어디서 나왔죠? 바로 우리가 앞에 최신 판례에 의해서 나온 왕재산 사건에서 나온 중요한 판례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걸 전제로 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3번 공개주의 원칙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 피해자를 증인으로 신문하는 경우 결정후도 공개하지 않을 수 있다. 피고인이 동의하지 않는 경우라도, 원래는 피고인의 동의가 전제지만 그게 원칙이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 상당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법정 촬영은 허가할 수 있어요. 자, 소년보호 사건에서는 원칙적으로 공개주의 상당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비공개를 할 수 있느냐? 소년보호 사건은 필수적입니다. 비공개. 소년의 보호와 교양을 위해서 그렇고요. 네 번째, 재판장은 증인 감정인이 피고인 또는 어떤 재적인의 면전에서 충분히 진술할 수 없다고 인정할 때 그를 퇴정시킬 수 있다. 한 명을 내보내는 거. 이게 바로 어느 재정인의 퇴정에 관한 조문이죠. 24번 증거 개시에 대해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증거 개시와 관련해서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긴 있는데 실제에 있어서 증거 개시는 비교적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공소 제기 후 검사가 보관하고 있는 서류 등의 열람 등사, 즉 검사 보관 서류는 원칙적으로 모든 증거에 대한 전면적 개시. 그러나 피고인 변호인의 증거 개시는 현장 부재, 심신상실, 미약 등을 주장 시에 한정하는 제한적 개시다. 오케이. 2번 변호인은 공소제기 후 검사가 보관하고 있는 증거 서류 등에 대한 열람 등사 또는 서면의 교부를 청구할 수 있다. 변호인을 선임한 피고인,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맨날 나와요. 변호인이 있는 피고인은 열람만 가능하다라는 거죠. 변호인 있는 피고인 열람만 가능한 거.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고요. 3번 검사가 증거서류의 열람 등사 서면의 교부를 거부하거나 범위를 제한할 때 피고인 또는 변호인은 법원에 그 서류의 열람 등사 교부를 허용할 것을 신청할 수 있고요. 검사는 증거서류 등의 열람 등사 서면의 교부에 관한 법원의 결정을 지체 없이 이행하지 않은 때 해당 증인 서류 등에 대한 증거 신청을 할 수 없고, 또한 이러한 조치와 관련해서 피고인도 거부 가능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러한 해당 증인 서류의 증거 신청을 할 수 없는데 그치지 않고 나아가 우리 판례는 이러한 태도는 위헌적 조치다. 헌법재판소고요. 그 다음에 대법원은 직무상 과실이 있다. 그래서 국가배상을 인정한 사례가 있죠. 용산 사건이죠. 자, 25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5번 다음 설명 중에 옳은 것은, 자, 25번은 우리가 이제 왕재산 사건을 할 때 설명을 드렸어요. 증거 서류와 증거물인 서면에서 일단 증거 서류를 조사할 때는 이를 낭독하고 재판장이 법원 사무관 등으로 하여금 낭독하게 할 수 있어요. 그렇죠? 항상 순서는 신청인이 하고, 그 다음에 법원이 직권으로 조사할 신청에 의해서 할 때는 신청인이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 신청에 따라서 하는데 만약에 소지하고 있지 않다, 소지인으로 하고, 또한 소지인이 없으면 법원 사무관 등으로 할 수 있게 합니다. 2번 증거서류를 조사하는 때는 낭독 또는 내용의 고지, 열람이 적당하면 열람의 방법도 가능해요. 그래서 이게 틀렸고, 법원은 검사가 신청한 증거를 조사한 후 피고인 변호인이 신청한 증거를 조사해야 되고 순서를 변경할 수 없다. 법원은 어떤 증거 조사, 증거 신청도 그렇고 증거 조사와 관련해서 구체적인 증거 조사에서 직권 개입, 순서 변경권을 가지고 있다. 이게 이제 어떤 직권주의적 요소의 가미입니다. 네 번째, 본래 증거물이지만 증거 서류의 성질도 가지고 있는 증거물인 서면, 이것은 증거서류 조사 방식인 낭독, 내용고지, 열람의 절차, 증거물의 조사 방식인 제시의 절차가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 원칙적으로 신청인이 제시, 낭독 또는 내용고지, 열람을 하게 한다. 이게 왕재산 사건 맞죠?